다음 팬사인회는 천 명 규모로 열어주세요. 제발요. 올해 연말에 새봄추 못봤어.
천 명이면 여러분 내가 죽어. 내가 오십 명 하는데도 옆에서 인챈트 직원분이 계속 오셔가지고 저 새봄님 죄송한데 지금 한 분당 사 분 정도 걸리고 있거든요. 이것만 한 세 번 왔어. 아 맞다, 나 명예로운 것도 생겼어. 여기 봐봐. 여기 멍 보여요? 여기? 팬사인회를 할 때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같이 찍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진짜 심하게 들었어. 명예 훈장 타왔습니다. 어제 제가 봄과 함께 후기라는 게시판을 만들었어요. <laughs> 좋다고 웃고 있는 거 봐. 그래도 꽤 많이 트수들이랑 같이 어이구 어이구 얼굴 잘 가렸네. <laughs> 많이 사진 찍었어요. 그리고 여기서도 끝나고 나서 뒤로 와가지고 담벼락 사이에 두고 같이 사진 찍었거든요. 어, 이분은 딱 폰카로 찍으신 것 같은 느낌인데? 잠깐만. 아니 뭐야. 아, 정상수 씨 오셨었어? 아, 여기가 나네. <laughs> 박수 하도 쳐가지고 손이 가만히 있지 않은 거 봐. <laughs> 근데 또 이제 너무 많이 보면은 우리 모든 트수들 서운해하니까 다음에 오라고 꼭 오라고. 근데 다음에, 다음이 올까 여러분? 이런 말로 이제 무섭게 만들어버리게. <laughs> 질투나? 그럼 어디 그랬어? 나 어제 근데 부산역에서 트수 보긴 했는데 어? 새봄님? 지금 가시는 거예요? 하고 네, 저 이제 가요 이러니까 어, 잘 가세요 이러면서 보내주더라고. 그래서 음, 나의 사생활은 지켜주는구나 이러면서 <laughs> 서새봄 넌 가라. <laughs> 내가 되게 피곤했거든? 뭐 사진 찍어줘야 되나? 이러면서 생각하고 있었는데 넌 가라 이러면서 <laughs> 보내줘가지고 그냥 편하게 갔어요. 그게 좀 빡센 것 같아.
부산역에서 본 투수입니다. 그 뭔가 엄청 피곤한 게 느껴져서 말을 더 못 걸었어요.
음. 아유, 아 그게 몬스터볼님이었구나.
사생활은 존중해야죠.
어, 바로 나를 놔주더라고. <laughs> 아니 어제 아니 행수님은 무슨 나보러 부산 온다고 그러더니만 첫날에는 무슨 술이 술이 떡 돼가지고 아이고
감사했어요. 그리고 최고 올림
올림픽권까지 가. 고 엘룬냥이님도 사연을 길게 썼어야지.
당점 안 되니.
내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잘해준 거야.
목적 달성하고 왔습니다. 팬사는 안 돼서 아쉽네요.
얼마나 잘해줬으면 다들 이 난리를. 아니 누가 이 사람들 좀 말려봐. <laughs> 스토농님 와서 내가 음 아니 왜 이렇게 도네리 나또 말 좀 하자.
저는 몇 시간 드리려고 하루가 왔는데 유유유 그래도 새봄님이 너무 재미있게 반겨주셔서 해피했습니다.
아 진짜. 뭐 말만 하려 그러면은 행수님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도네이션으로 날 삼연속 나와서 말도 못하고. 아이고, 아 그래도 십만 원은 인정이지.
토요일 날 짐도 많으셨는데 나가시기 전에 사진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기립박수냥이.
고마워요. 잘 쓸게요.
팬싸 때 선물마다 이름 적어두시는 거 너무 감동이었어요.
음. 아, 그래? 아, 왜냐면 선물 누가 줬는지를 모르잖아.
칭찬 감옥에 가더라.
지스타 너무나 재밌었습니다. 난 선물 없었으니 도네나 해야지. 다른 사람들도 선물 안 가져온 모든 사람들이 도네를 한다면 새봄씨는 떼부자가 되겠는걸? <laughs> 잘 쓸게요. 휴, 선물하기를 잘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팬사인회 끝나고 사진 더 찍어주시는 거면 기다릴걸.
음. 아이고, 기다리지 그랬어. 이화님도 카페에서 공유받자. 어, 카페에 올라온 거? 내 핸드폰으로 다운받으면 내 핸드폰에 찍힌 거지 뭐. <laughs> 여기도 공유 가자! 공유 가자! <laughs> 다음에 보면은 그냥 찍어달라고 해요. 음, 괜찮아. 괜찮다고.